오늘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의 평강이 이 어려운 때에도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지난번에는 우리가 압살롬의 일시적인 승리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주 백성들과 함께 요란하게 어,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했지만 사실 그건 순간적인 승리일 뿐이고 영원한 승리가 되지 못한다. 이유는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거기에 함께 동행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인정해주지 않는 승리다. 그 이야기를 말씀드렸고요. 이들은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서 후새가 투항해 올 때에 그를 점검하지 않았기 때문에 간첩을 마치 받아들인 것처럼 그 전략가를 받아들여서 결국 자기들의 전략이 오늘, 오늘도 보니까 다 새어나가도록 만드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는 그것 때문에 절대로 이 전쟁에서 그들은 일시적인 승리를 할 뿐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또 마음의 생각의 뿌리가 악하기 때문에 다윗 왕의 그 후궁들을 이 압살롬이 범하게 만들므로 말미암아 아버지와 아들 사이를 갈라내는 그런 전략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를 절대로 인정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 저희 압살롬의 그 승리는 일시적인 승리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사단이 아무리 강력하게 보일지라도 결국 사단은 일시적인 승리자에 불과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영원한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로 이어서 이길 수 없는 전쟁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제 전쟁은 이제 시작됩니다. 이제 양쪽 다 모여서 전략을 짜고 이렇게 하는 가운데서 오늘 아히도벨이 너무나 멋진 전략을 세웠죠. 지금 당장 가가지고 만 이천 명을 데려가서 거기서 다윗만 살짝 도려냅시다. 속도전을 벌립시다. 이렇게 했으니 사람들이 좋다 하다가도 또 웬일인지 이제 후새를 불러서 전략을 물어보니까 후새는 그게 아니다. 아버지는 지금 딱 숨어 있다가 우리 중에 몇 명을 죽여버리면 우리의 마음이 다 무너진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막 끌어모으자. 한참 끌어모아서 한꺼번에 덮치자. 그러니까 시간을, 전략을 좀 지연하자. 뭐 이런 이제 지연 전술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아히도벨의 전략은 패해버리고 후새의 전략이 선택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 전쟁에서 압살롬이 완전히 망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 어떤 면에서 보면 오늘 이 성경 본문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핵심은 뭔가 하면 이길 수 없는 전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세상에서 원수 마귀가 여러 가지 전략과 좋은 생각을 가지고 우리에게 달려오지만 결국 우리는 하나님 앞에 승리자가 될 것이고 원수 마귀는 결코 우리를 이기지 못한다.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경우에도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이길 수 없는 전쟁이라는 주제의 첫 번째는 왜 원수 마귀와 압살롬은 이게 다윗, 다윗을 이길 수 없는가? 첫째는 악은 선을 이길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악은 선을 이길 수 없기 때문이다. 오늘 성경 본문은 명확하게 악과 선이 구별됩니다. 누구를 통해서 구별되는가 하면 다윗을 통해서 구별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악이 뭐냐? 그것은 다윗을 죽이려는 무리는 악입니다.
다윗을 지키려는 무리는 선입니다. 선악의 기준이 어디 있는가 하면 인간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다윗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죽이려는 자들은 아무리 어떤 화려한 걸 가지고 있어도 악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근데 다윗을 살리는 사람들은 뭔가 좀 부족해 보여도 선입니다. 이유가 뭡니까? 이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는 어떤 경우에도 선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죽이는 것은 전부 다 어떤 경우에도 악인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의 구조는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절에 명확하게 아히도벨이 주장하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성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고나고 힘이 빠졌을 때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죽이고. 여기 핵심이 있는 겁니다. 누구를 죽이는 게 이 전쟁의 목표입니까? 다윗 왕을 죽이는 겁니다. 다윗 왕만 죽이면 전쟁이 끝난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다윗, 다윗이 죽어버리면 하나님의 구속사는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수 마귀가 목표하는 건 뭔가 하면 다윗을 죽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수 마귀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고 이 땅에서 교회를 무너뜨리는 게 원수 마귀의 목표인 것입니다. 그는 오직 이 일을 위하여 전심전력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갖 종류의 세상의 정치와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총동원해서 때로는 이 전염병과 세상에 있는 모든 질병들을 동원해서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가운데서도 우리를 빼내어 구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이 아기로 이 땅에 오셨을 때요, 헤롯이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밤에 나타나셔서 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모친과 부친을 애굽으로 빼돌리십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죠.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악이 선을 이길 수 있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악과 선은 착한 일을 하는 행위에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원수 마귀가 이길 수 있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이 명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구조가 뭔가 하면 절대로 악은 선을 이길 수 없다. 그 선과 악의 중심에 다윗이 있는데 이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씨를 가진 예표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심장 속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떤 형태로든지 여러분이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여러분은 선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이라는 말의 의미는 뭔가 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생명싸개 속에 쌓여 있다라는 뜻입니다. 마치 다윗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고 있는 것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비틀거리고 연약하고 부족해 보이지만 우리가 철저하게 누구의 보호 아래 있다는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이게 이 험한 세상을 이기는 자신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엄청난 세상 속에서도 이 파도에 휩쓸려가지 않는 자신감입니다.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 자신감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이 분명히 가르치는 진리가 이것입니다. 내가 다윗 왕만 죽이리니, 내가 예수 그리스도만 죽이리니, 내가 예수를 잘 믿는 저 목사와 저 장로와 저 권사와 저 집사를 내가 죽이리니, 내가 저 집안에서 예수를 가장 잘 믿는 저 인간을 내가 죽이리니, 그것이 원수 마귀의 목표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악이 선을 이기지 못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날마다 점검해야 될 게 뭔가 하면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함께 동행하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예수와 여러분이 날마다 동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이십 편 육 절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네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여기 나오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그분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보시고 철저하게 지키고 보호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시편 기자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을 하늘에서 지켜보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악한 원수 마귀의 밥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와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어려움을 많이 당하는 것 같지만, 근데 우리 마음의 중심은 이 이길 수 없는 전쟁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악은 선을 이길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에 있는 사람을 악한 원수 마귀가 이길 수 없다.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기 때문에 오늘 이 성경에 다윗을 철저하게 보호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은 나에게 임하고 있다는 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힘이요 이유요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기도할 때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자녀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역사되기를 기도하는 이유는 내가 그 자식들을 지켜줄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녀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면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경험하고 체험하고 나면 이 아이들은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의 심령 속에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젊은 부모님들이 여기 계시다면 아이들이 학교 성적에 따라 좌우되지 않도록 그 아이가 먼저 하나님을 믿는 아이가 되도록 여러분이 가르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만 이 아이가 그 험한 세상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적인 가치를 가지고 복음적 가치를 가지고 우리 강도사님이 늘 강단에서 눈물로 기도하는 그 아이들의 영혼, 우리 목사님이 날마다 어린 생명들을 위하여 부르짖는 그 기도의 내용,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는 그 내용, 우리의 자녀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 그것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보호함을 입듯이 우리의 자녀들도 예수 안에서 보호함을 입는 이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부모 세대가 이들에게 믿음을 잘 전수해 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악은 절대로 선을 이기지 못합니다. 아히도벨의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원수마귀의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이 다윗은 하나님이 붙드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좀 부족하고 모자라 보여도 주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뭔지 아십니까? 배후의 역사는 원수 마귀와 피조물의 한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배후의 역사는 원수 마귀의 한계 때문이다. 오늘 성경 말씀의 주제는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원수 마귀와 아히도벨과 압살롬의 이 군대가 다윗을 이길 수 없는 이유는 그 배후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배후에는 누가 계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압살롬의 배후에는 누가 있습니까? 원수 마귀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 마귀가 최고의 지혜를 가지고 아히도벨에게 지혜를 넣어주었습니다. 이 전략을 따라가면 백전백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여러분, 이게 얼마나 좋은 전략입니까? 지금 다윗은요 어떤 상태입니까? 이 절에 보니까 그가 고나고 힘이 빠졌을 때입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도망친다고 얼마나 힘이 빠져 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때 급습하는 겁니다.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군대가 급습하면 이 사람들 정신 못 차리고 다 도망갈 때 다윗만 딱 쳐 죽이면 이 전쟁은 뭐 백전백승인 그 최고의 전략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그 원수 마귀의 전략을 폐해버리십니다. 아히도벨의 전략이 이길 수 없도록 만들어버리십니다. 압살롬이요, 다 칭찬합니다. 성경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그러면 그대로 하면 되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압살롬의 마음에 역사합니다. 뭐라고 역사하는가 하면 후새의 이야기도 들어야 되겠다. 여기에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오 절에 보니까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여기에 전략적인 패착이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좋은 아히도벨의 전략대로 밀어붙이면 이 다윗은 끝장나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압살롬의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후새의 이야기도 듣자. 누가 역사하는 것이죠? 다윗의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여기에 대하여 원수 마귀는 꼼짝도 못합니다. 또 다른 전략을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과 모든 백성들의 마음이 일순간에 바뀌어버립니다. 성경을 한번 보십시다. 십사 절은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우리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여러분 조금 전에 누구의 계략이 나았다고 했습니까? 아히도벨의 계략이 탁월하다고 했습니다. 근데 아, 이 후새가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순간 모든 백성들의 마음이 다 바뀌면서 누구의 전략이 더 좋다고 합니까? 후새요. 후새가 뭐랬는데요? 천천히 합시다. 다윗 왕은 용사입니다. 그들과 함께 다니는 사람은 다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곰 같은 사람들입니다. 막 호랑이 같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잘못 건드렸다가 난리 납니다. 지금쯤은 뭐 동굴에 숨어 있다가 우리가 오는 걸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면 다 죽습니다. 한 명만 죽어도 막 사람들의 마음이 와장창 무너지는데, 차라리 이런 때는 막 브엘세바부터 단까지 이스라엘 전체에서 용사들을 모읍시다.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지연전술인 거예요. 누가 도망갈 수 있도록요? 다윗이 충분히 도망갈 수 있도록. 이런 전략은요, 좋은 전략이 아닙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요, 좋은 전략이 아닙니다. 적들이나 쓸 수 있는 전략입니다. 근데 모든 사람의 마음을 누가 바꾸고 있습니까? 하나님이요. 그래서 그들의 생각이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아히도벨이 최고다 이러던 그들이 후새가 최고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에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원수 마귀가 아무리 탁월해도 하나님의 이 역사 속에서는 꼼짝도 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진리가 이것입니다. 이길 수 없는 이유. 원수 마귀와 사람들은 피조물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인생이 어떤가? 시작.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 말이 뭡니까? 인간의 호흡이, 이게 생명이 호흡에 있는데 호흡 끊어버리면 별 볼 일 없다 이 말이죠. 여러분 아무리 탁월한 사람도요, 죽으면요 나무 토막입니다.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설교를 막 거창하게 하고 이러지만 내가 여기서 죽어버리면 나무 토막에 불과합니다. 뻣뻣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피조물의 한계입니다. 원수마귀의 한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십니다. 죽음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하나님의 허락한 범위 안에서만 능력 있는 존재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의 털끝 하나도 만지지 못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수 마귀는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원수를 두려워할 이유가 있습니까? 근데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원수를 두려워하고 원수가 주는 위협과 원수가 주는 유혹과 원수가 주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받아들이면서 마음이 낙심되고 절망하고 시험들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는 걸 믿으며 원수 마귀의 모든 전략들을 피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여러분은 모든 삶의 영역에서 승리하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수가 주는 시험 따위에 걸려 넘어지지 말고 원수의 시험을 훌쩍훌쩍 뛰어넘는 멋진 그리스도인들, 승리자가 되시라 이 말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유혹하는 원수 앞에서, 우리를 낙심케 하고 절망케 하는 원수 마귀 앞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말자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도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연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심중의 생각, 마음의 생각 다 아십니다. 그리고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넘어지고 자빠져도 일어날 수 있는 이유가 아닙니까? 성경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우리가 아무리 힘이 빠지고 오늘 다윗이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 모든 면에 있어서 너무나 이게 부족해 보여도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면 원수마귀의 전략 따위가 아무것도 아니고 밀어붙이는 아히도벨의 모략을 피해버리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다 바꾸어서 다윗이 충분히 도망칠 수 있는 시간을 주께서 벌어주셔서 이 전쟁이 다윗의 승리로 끝날 수 있도록 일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만 하나님이 지켜주는 게 아닙니다. 우리 앞선 세대의 믿음 좋은 사람들만 지켜주는 게 아닙니다. 좀 부족하고 연약해도 내 안에 예수님 계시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금도 붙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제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생각을 많이 하죠. 지금 이 단계에 있는데 이 점 오 단계가 되면 스무 명만 예배 드려요. 그리고 나서 삼 단계가 되면 이제 한 명만 예배 드려요. 저만. 참 이런 세대가 우리에게 주어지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와서 예배 드리는데 점점 점점 믿음이 연약해지고 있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마음이 참 아프단 말이죠. 네, 여러분, 이 전쟁의 끝이 뭐겠습니까? 교회의 몰락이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절망이고 바닥이겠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이 이 코로나십구의 정국을 끝내시고 마침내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날을 우리에게 분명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믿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심을 믿으시기 바란다 이 말입니다. 사람이 우리의 기도를 듣는다면 우리와 똑같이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길 수 없는 이 전쟁, 원수 마귀와 압살롬이 아히도벨이 아무리 난리를 쳐도 다윗을 이길 수 없는 이 이유 세 번째는 하나님이 작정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읽어드린 이 성경 본문 십사 절은요, 쉬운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십사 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반 부분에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주권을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데요, 이 쉬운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한 까닭은 여호와께서 아히도벨의 좋은 계획을 방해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그것은 여호와께서 압살롬을 망하게 하려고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주 중요한 두 가지, 두 번을 이야기해서 반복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여호와께서 작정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두 가지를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는 아히도벨의 그 멋진 모략을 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또 하나는 압살롬을 죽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가 지금 이 전쟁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작정한 것을 누가 폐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정해놓은 것을 누가 무력화시킬 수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작정이 이길 수 없는 전쟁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작정하셨습니다. 뭘 작정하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불러주셨습니다. 불러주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작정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구원을 주기로 작정한 자들은 그날에 다 믿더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작정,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시면 여러분 그 어떤 원수 마귀도 우리에게서 믿음을 빼앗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 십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남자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예, 점점 노안이 오니까 저 뒤에 글자가 잘 안 보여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대요. 뭐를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우상숭배하고 이럴 때에 바벨론 포로로 끌고 가기로 작정하셨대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작정하시면 반드시 성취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뭘 작정하셨다고요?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끌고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 교리, 루이스 벌코프의 그 기독교 교리를 보면 성도의 견인이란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끌고 가신다는 뜻도 있지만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인내하도록 주께서 끝까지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신앙생활 끝까지 하기 어렵습니다. 아마 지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작은 코로나 앞에 흔들리는 우리의 믿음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큰 핍박 앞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작정하시면 그 속에서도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을 주께서 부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요즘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게 뭔가 하면 여호와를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저를 따라서 한번 합시다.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나에게 복이라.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진짜입니다. 이럴 때는 진짜 하나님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정말 이렇게 사람들도 만날 수 없는 이런 세상 속에서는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너무나 인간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이제는 좀 인간적인 어떤 것들을 좀 끊어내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을 만나고 그분이 공급하신 은혜로 충만해지는 겁니다. 우리는요, 마음이 자주 복잡해져요.
저도 마음이 복잡해질 때가 있어요. 뭔가 이렇게 뭐 문제가 막 생기면 마음이 복잡해져요. 연말이 되면 더 마음이 복잡해져요. 한 해를 어떻게 또 살아갈까? 내년에는 어떻게 우리 진교교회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까? 하나님 가르쳐 달라고 기도하고 막 이러면서 이 막 마음이 복잡해지는 게 많이 있어요. 근데 주님 앞에 가까이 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그분이 나에게 주시는 위로를 받으면 참 하나님의 은혜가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마음을 계속 주시기 때문에 이겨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도 그러시죠? <laughs> 여러분도 그러시죠? 네, 그럼요. 첫 번에 왜 대답을 안 하십니까? 첫 번에 대답하면 좀 이상해요. 첫 번에 탁 대답하세요. 여러분, 우리도 다 그래요. 여러분도 다 그러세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주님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나는 너를 사랑한다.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라. 항상 이 말씀을 우리에게 늘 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만일 압살롬이 하나님의 작정을 믿었다면 이런 건방진 일은 안 했을 겁니다. 이렇게 악의 선에, 악의 편에 서서 다윗을 죽이려고 달라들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의 작정을 모르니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거예요. 마치 사사시대의 사람들처럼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데 지금 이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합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볼래요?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예, 얼마나 기막힌 말씀입니까? 잘 아시죠? 아무리 우리가 마음으로 계획해도요, 그 걸음을 인도하는 게 하나님인. 오늘 딱 보니까 아히도벨이 막 밤새도록 궁리하고 어떻게 하면 다윗을 잡아 죽일까 사단의 지혜를 다 가지고 계획을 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서 됐다. 그리고 그 전략을 딱 가져왔는데 사람들도 좋아합니다. 됐구나, 이제 다윗은 이제 죽었구나. 근데 그 순간에 반전이 일어나 버린 겁니다. 압살롬이 후새를 데려와라. 여기에서 끝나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신뢰하고 의지하고 그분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반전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번 삼 일 동안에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반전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생각대로 살지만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 생각대로 살지 말고 주님의 생각대로 살기를 구하시고 늘 말씀을 펼쳐들 읽으시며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또 할 수만 있으면 감동 주시면 새벽에 오셔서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고, 수요 예배에 오셔서 또 기도하고, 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면서 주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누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여러분이 이 험한 세상을 넉넉하게 이기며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이루는 그런 멋진 그리스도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존재도요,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한 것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작정하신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이 그거 아닙니까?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그런 찬양을 드리면 가슴이 뜨거워지죠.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주님의 뜻대로 살아서 여러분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매일 맛보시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요기도 용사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을 통해서 이길 수 없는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아히도벨이 아무리 뛰어나고 사단의 전략이 아무리 탁월하고 그에게 아무리 많은 군사가 있어도 이 전쟁은 이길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악은 선을 못 이깁니다. 다윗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씨를 하나님이 결정해 놓으셨는데 누가 그걸 이길 수 있단 말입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은 창조주고 인간은 피조물이요 마귀도 피조물이니 피조물이 어떻게 창조주를 이기겠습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창조주에게 굴복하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는 겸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뭡니까? 하나님이 딱 작정해 놨으니까 그거는 뭐 절대로 뭐 불가능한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사실을 가슴에 새기고, 아, 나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 주님이 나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 하나님께서 원수 마귀 따위를 두렵지 않게 하셨다. 이 믿음이 딱 여러분 중심에 세워져서 또 남아서 삼 일 동안 세상 속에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을 가까이 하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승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